광고 위약금 오백육십억, 안세영 놓친 배드민턴협회, 나이키 등판하다, 공식사과문, 발표에 사퇴 촉구 빗발쳐. 안세영 선수의 발언으로 논란에 휩싸인 배드민턴협회 이사들이 육 개월 전 스포츠윤리센터에 협회장을 신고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른바 셔틀콕 payback과 관련해 횡령 배임 의혹을 제기한 건데요. Payback 받아 어디에 썼나 확인해봤더니 협회장 입맛대로 나눠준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김택규 배드민턴 협회장이 협회 물품을 이사회 승인 없이 남용해 심각한 손해를 끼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협회장이 후원사인 요넥스로부터 셔틀콕 구매 대금의 삼십 퍼센트 상당을 현물로 payback 받았다고 말했다. 는 협회 현직 이사 네 명이 사실확인서도 첨부됐습니다. 요넥스 셔틀콕 중 가장 비싼 엘리트용은 한 통당 사만 육천 원입니다. 이들은 임기가 내년 이월까지인 김 회장이 payback 셔틀콕을 선거용으로 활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사회에서 배분 내역을 요구했지만 묵살당했다고도 했습니다. 협회가 국회 문화체육관광위 소속 신동욱 의원실에 제출한 이천이십삼 년도 payback 물품 배분 내역을 확인해봤습니다. 약 오천팔백 개 물품 중 셔틀콕이 대부분이고 라켓, 셔츠 등이 일부 구분 없이 섞여 있습니다. 지역에는 열일곱 개 시도 중 열 곳에 나눠졌는데 충남이 천구백여 개, 삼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전남, 경북, 전북 등의 순이었습니다. 김택규 협회장은 충남 배드민턴 협회장 출신이고 전남 전북은 협회 내부에서 김 회장 최측근 지역으로 꼽힙니다. 공교롭게도 김 회장과 밀접한 세 지역에 육십 퍼센트를 지원한 셈인데 수건 삼 장 이 전부인 지역도 있어 형평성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김 회장과 협회는 배분 기준에 대해 답하지 않았습니다. 이. 안세영이 만남 거절했다. 협회 대신 장미란과는 비공개 면담. 파리올림픽 배드민턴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이십이 삼성생명, 이 자신의 작심 발언과 관련 대한배드민턴협회가 구성한 진상조사위원회 조사에 응하지 않았다. 사태의 중심인 안세영의 출석이 연기되면서 조사에 난항을 겪고 있다. 협회 관계자는 이십 일 안세영에게 조사 참여를 권유하며 몇몇 날짜를 제안했지만 안세영 측에서 거부했다고 밝혔다. 다른 관계자도 소속팀을 통해 이번 주는 어렵다는 공문을 받았다 며 최종 결렬은 아니다 라고 설명했다. 앞서 안세영이 올림픽 금메달을 따낸 직후 대표팀 운영 및 선수 보호 시스템과 관련한 문제점을 제기하자 협회는 진상조사위를 구성해 지난 십육 일 일 차 회의를 진행했다. 김학균 배드민턴 대표팀 감독과 이경원, 성재현 코치가 출석해 대표팀 운영 시스템에 대해 진술했다. 첫 회의에 안세영이 불참한 데 대해 협회는 이의 제기를 한 선수를 추후 직접 불러 의견을 청취한 뒤 제도 개선 필요성 및 범위를 점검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선수 측이 조사에 불응하며 향후 일정 진행 속도가 더딘 상황이다. 안세영 측은 조사위 구성원에 대해서도 신뢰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다. 조사위원들이 김택규 배드민턴협회장의 동의를 거쳐 선임됐기에 안세영이 이들과 대화를 피하려 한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안세영 측 관계자는 앞서 문화체육관광부가 협회 진상조사위 구성 과정에 대해 문제점을 지적한 상황에서 위원회 활동이 정상적으로 이뤄질 수 있을지에 대해 선수가 의문을 갖고 있다고 말했다. 문체부는 조사위 첫 회의가 열린 지난 십육 일 배드민턴협회 정관에 따르면 각종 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이 필요한 경우 이사회의 심의 의결을 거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이 과정을 무시하고 협회장 직권으로 이사회를 구성한 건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다. 안세영은 협회 진상조사위 대신 문체부가 진행 중인 별도 진상조사에 무게를 싣고 있다. 안세영은 전날 장미란 문체부 제이 차관과는 비공개 면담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다. 문체부 관계자는 장 차관과 안세영이 격의 없이 이야기를 나눈 게 맞는다 며 역경을 딛고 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건 공통분모를 바탕으로 두 체육인이 진솔한 대화를 나눴다. 최근 논란이 된 대표팀 운영 시스템을 포함해 올림픽 준비 과정 전반에 대해 폭넓은 이야기가 오고 갔다고 전했다. 일단 협회는 문체부가 지적했던 진상조사위 구성 절차 문제를 해소한 뒤 안세영과의 일정 조율에 다시 착수할 계획이다. 삼. 안세영 빠진 일본 오픈. 파리 올림픽 메달리스트 대부분 불참. 이십에서 이십오 일까지 육 일 동안 일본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시 요코하마 아레나에서 열리는 상금 팔백오십만 달러의 이천이십사 일본 오픈 배드민턴 선수권대회 월드투어 슈퍼 칠백오십 위 막이 올랐지만 불참 시 벌금을 내야 하는 규정에도 불구하고 올림픽 메달리스트 대부분이 출전하지 않았다. 여자 단식은 안세영을 비롯해 은메달리스트인 허빙자오, 중국가 올림픽 이후 은퇴했고 동메달리스트인 그레고리아 마리스카 툰중, 인도네시아 역시 출전하지 않았다. 여자 단식은 랭킹 사 위 타이쯔잉, 대만, 랭킹 오 위 야마구치 아카네, 일본, 랭킹 육 위 왕지, 중국, 랭킹 팔 위 한유에, 중국 가 각축전을 벌일 것으로 보인다.
남자 단식도 금메달리스트인 빅토르 악셀센, 덴마크과 은메달리스트 쿨라붓 비티드사른, 태국, 이 불참했고 동메달리스트인 리지이지아, 말레이시아만 출전했지만 일 라운드에서 랭킹 이십구 위에 패하며 탈락했다. 남자 복식은 금메달리스트인 리양, 대만, 이 은퇴하면서 왕치린, 대만, 이치우샹치에, 대만, 아 호흡을 맞춰 출전했고 메달리스트인 리앙웨이컹 왕창, 중국, 조와 동메달리스트인 아론치아 소우이, 말레이시아, 조는 불참했다. 여자 복식은 금메달리스트인 천칭천, 중국, 이 출전하지 않고 파트너인 자이판, 중국, 이리웬메이, 중국와 출전했고 은메달리스트인 류생슈 탄닝, 중국, 조와 동메달리스트인 마치야마 나미 시다 치하루, 일본, 조는 출전했다. 혼합복식은 금메달리스트인 정수에이 황야총, 중국, 조가 불참한 가운데 은메달리스트인 김원호, 삼성생명, 정나은, 화순군청, 조와 동메달리스트인 와타나베 유타 히가시노 아리사, 일본, 조는 출전했다. 사. 뭐하는 거야? 그야말로 난장판, 토트넘 레전드. 제대로 뿔났다. 부주장 강력 비판 오른쪽 화살표 영향력 아쉬웠던 선도 함께. 토트넘 홋스퍼 관련 소식을 다루는 영국 스포츠웹은 이십일 일 한국 시간 제이미 오하라는 토트넘이 레스터시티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뒤 부주장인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비판했다. 주장인 손흥민 역시 그의 비판을 피할 수 없었다. 라고 전했다. 토트넘은 지난 이십 일 영국 킹파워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에서 스물다섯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일 라운드에서 레스터시티와 일에서 일 무승부를 거뒀다. 토트넘은 전반전에 나온 페드로 포로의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후반전 제이미 바디에게 동점골을 내주며 승점 일 점을 가져오는 데 그쳤다. 이에 오하라는 바디의 득점 과정에서 나온 로메로의 실책을 비판했다. 그는 로메로는 뭐하는 건지 모르겠다. 바디의 훌륭한 헤더 슈팅이 나왔고 로메로는 어디로 가는 것인가. 월드컵에서 우승한 선수지만 그야말로 난장판이었다. 라고 설명했다. 오하라의 주장대로 로메로는 실점 과정에서 바디를 완벽히 놓쳤다. 그의 실책은 곧바로 레스터시티의 동점골로 이어졌다. 분명 월드컵 우승자이자 토트넘의 부주장답지 않은 모습이었다. 아르헨티나 국적의 센터백인 로메로는 이천이십일 년 아탈란타를 떠나 토트넘에 입단했다. 그는 적극적인 수비와 날카롭고 정확한 태클을 바탕으로 팀의 후방을 든든히 지키는 수비수였다.
이러한 능력을 인정받은 로메로는 토트넘에 입단하자마자 팀의 주축으로 거듭났다. 하지만 토트넘은 최근 두 시즌 동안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에는 시즌 내내 이어진 부진 탓에 프리미어리그 팔 위에 머무르며 유럽 대항전 진출마저 실패했다. 이어서 지난 시즌을 앞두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선임하며 분위기 쇄신을 노렸지만 오 위에 그치며 최종 목표였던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진출에 실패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첫 경기부터 삐걱거리며 좋지 않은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시즌을 맞이했다. 레스터 시티전 부진의 중심에는 로메로가 있었다. 한편 레스터 시티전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손흥민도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다. 손흥민은 이날 토트넘의 왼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다. 하지만 아쉬운 볼 터치를 선보이는 등 특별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오. 이강인 천만다행, 텐하흐와 싸운 에프더블유. 다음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잔류한다. 피에스지 이적 가능성 아래 화살표. 영국 매체 스카이 스포츠는 이십 일 한국 시간 산초는 맨유에 잔류한다. 여름 내내 많은 관심이 있었지만 공식 제안은 없었다. 라고 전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정상급 윙어로 성장한 산초는 이천이십일 년 여름 팔천오백만 유로, 한화 약 천이백팔십삼억 원, 맨유로 이적했다. 기대와 달리 산초는 맨유에서 이적료에 걸맞은 활약을 하지 못했다. 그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삼십팔 경기 다섯 골 삼 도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삼백팔십팔 경기 일곱 골 삼 도움에 그쳤다. 산초는 지난 시즌 텐 하흐 감독과 공개적으로 갈등을 겪었다. 텐 하흐 감독은 지난해 구월 아스널전에서 산초를 명단 제외한 결정에 대해 훈련에서의 성과 때문이었다 라고 밝혔다. 산초는 이 말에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출했다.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당신이 읽는 모든 걸 믿지 말아달라. 난 사실과 완전히 다른 말을 하는 걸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난 이번 주 훈련을 매우 잘 수행했다. 라고 게재했다. 이어 그는 난 이번 경기에 제외된 것은 다른 이유가 있다고 믿는다. 난 오랜 기간 희생양이었고 이건 불공정하다. 라고 주장했다. 일군 훈련에서 제외된 산초는 지난 일월 도르트문트로 임대됐다. 그는 이십일 경기 세 골 삼 도움으로 반등의 가능성을 보였다. 맨유로 돌아온 산초는 이적이 유력했지만 텐하흐 감독과 갑작스럽게 화해하며 훈련에 돌아왔다. 그는 맨체스터 시티와의 잉글랜드 축구협회 에프에이 커뮤니티 실드에 출전하기도 했다. 텐하흐와 갈등을 해소한 줄 알았던 산초는 최근 피에스지와 강하게 연결되고 있다. 피에스지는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에이스 킬리안 음바페의 대체자로 산초를 주시하고 있다.
산초가 피에스지와 개인 합의를 체결했다는 소식까지 나왔지만 스카이 스포츠는 산초의 피에스지행을 부인했다. 이 매체는 피에스지가 가장 큰 관심을 보였지만 그들은 렌에서 데지레 두에를 데려왔다 라고 설명했다.